편하게.
손 잡아놓고 짧게 짧게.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 편하게. 공격하지 말고 견제만 해봐. 앞쪽으로.
위아래 좀 흔들어봐.
견제하면서 압박을 해봐. 많이 안 쳐도 돼. 보고 눈으로 계속 봐. 쫓아가줘. 커트 잘하고.
머리 살짝 살짝 흔들면서 리듬 좀 타라.
커트하고 앞으로.
짧게 짧게.
반대쪽도 안 보고.
제자리에서 발 들어가지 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손 아끼지 마. 손 아끼지 마.
글러브도 더 풀어주고. 시훈아, 잽 칠 때 목 들지 마라.
한 번 더 들어가서 복싱을 하려면
시 앞에다 그냥 뿌려줘. 하나씩 뿌려줘. 안 맞춰도 되고 밑에 주는 척 하면 되고. 공격 계속 줘야지.
짧게 패링 너무 크다.
Feinting. 너무 높다. 너무 멀리서 뛰는다. 다시.
Probing 하면서 거리 좀 넣어봐.
예.
그렇지. Probing 하면서 거리 넣어봐.
안 뛰어도 돼. 뛰지 마.
아니면 프로 선수는 그냥 다 빼면 됩니다.
아니야, 아니야. 공격하지 마. 압박만 해.
카운터. 크게 나가려고 하지 말고.
압박하고 건드리기만 해봐.
아래 위 봐, 아래 위 아래 위 봐.
그렇죠. 그런 거 좋아. 편하게 해, 편하게.
카운터.
지금 네 손 스트레이트가 허공에 나가야 된다. 잽 나올 때는 그 위로 스트레이트 딱 보여줘야 된다.
뒤로 빼고, 빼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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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보여줘야 돼. 못 맞춰도.
머리 더 카운터 넣었어, 무.
걷어지는 위로 넣지 마.
다시 머리.
타이밍을 해. 다시 줄듯 말듯.
야, 페이크가 하나도 없노.
그렇지. 앞손도 줄듯 말듯.
어? 야, 페이크 안 하나, 페이크. 어?
편하게. 편하게.
앞손 페이크, 뒷손 페이크 다 써라.
괜찮아. 맞아서 해.
어? 발 페이크, 눈 페이크.
뒤로 가지 마.
카운터. 나가서 카운터.
상대방이 깊게 들어오면은 올렸나 앞으로 나가줘야 돼.
책. 책.
에이, 그거 하지 마.
책, 책. 돌잖아, 봐. 페이크 넣어주고.
신우아, 더블 잽 타이밍 이제 위아래나 아래 위로 준다.
페이크 넣어주고.
너무 들지 말고.
다시 페이크 넣어주고.
그렇지, 그런 거 많이 해.
손을 해야 돼. 머리 페이크만 쓰지 말고 핸드 페이크도 같이 써.
타이밍 연습해야지 또. 만들어야지. 그 손을 기다리나 왜. 잽을 쳐서 만들어야지. 안 맞춰도 돼. 주는 척만 해도 만들어진다. 천천히 힘 빼고 편하게. 잘하려고 하지 마. 편하게 해. 잽 좀 낮게, 낮게 들어간다.
카운터.
낮게. 일자로 놈이.
야, 뒷손 페이크도 써보고.
상섭형님 중규 안 써요?
어? 아, 종교 종일 알바.
시훈이는 연습하면서 뒷손 타이밍 연습하면서 수비 위주로 해라.
주말.
압박을. 압박 앞에 수비해야 된다. 앉았다가 해야지. 앉는 걸 왜 안 해? 순간. 몸 엉키면 앉는 거야. 천천히 돌아. 다시 돌면서 압박해. 앞손 잽, 잽 feinting, 잽 feinting.
그 뒷손.
그,
나 더블 잽 위아래 바꾸라 했잖아. 방향을.
뒷손 페이크, 뒷손.
그래.
뒷손 페이크 빠르게 내야 된대. 그래 천천히 페이크 하면 안 속는다. 실수 같은 페이크 해야 돼.
발 빼, 발 빼, 발 빼, 니가. 발 빼.
그,
Feinting.
엘보, 팔 좀 오른쪽, 팔 좀 오른쪽.
발, 오른쪽 발, 오른쪽 발, 오른쪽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 돌고 오른쪽으로 돌아. 중앙 잡아. 중앙 잡으라고.
밑에 한번 쏘시고.
압박해. 둘 다 압박해.
테이프 같은 페이크를 해야지.
밑에 한번 쏘시고.
앞손 압박해야지, 임마. 죽든 말든. 안 맞춰도 된다. 죽든 말든 돼. 무릎을 몸이 굳으니까 맞잖아, 임마.
잽 ducking 카운터.
몸 엉덩이 바로 사이드야.
손 내야지, 손 내야지, 손 내야지.
두 발 빠르게 내야 된다, 시훈아. 너무 늦다, 박자가. 하나, 둘 나갈 때, 하나, 둘.
동규야, 손 더 올리라, 더 올려. 손을 얼굴 높이니까 올려야지 주먹이 안 보인단 말이야.
시훈이 앞손 싸움 해라. 압박 당한다, 이거 앞손 싸움 안 하니까. 밀지 말고 해.
상이랑 이런 거 안
머리 흔들어.
손 내야지.
머리 흔들어. 대치할 때는 흔들면서 대치해. 앉아. 뒤로 뺄 생각하지 말고. 흔들다가 들어오면은 벗기면 된다.
그, 레벨 체인지, 레벨 체인지 좀 해봐.
앞손만 해. 뒷손 하지 마.
너무 지금 얼굴로만 가잖아.
Feinting만 줘.
손 세우고.
주먹 밀어치지 마라, 임마. 움직여줘야지. 안 움직이면 맞는다. 그래. 주고받아야 될 거 아니야, 계속 게임을.
Level change, level change.
Feinting, feinting, feinting.
동규 손 올리라, 손.
해.
팔이 내려와 있잖아.
아이.
이렇게 올려내고, 올려내고. 그렇지, 그, 올려내고.
힘주지 말고 편하게 해. 에너지 많이 쓰지 마. 편하게 해. 잘하려고 하지 마라, 임마. 뿌려가면서, 뿌려가면서.
근데 뒷손 페이크 들어가야 돼.
수비 잘해, 수비. 압박 수비해, 압박. 헤드 주지 말고, 헤드.
손 올려, 손 올려, 손 올려.
발 스탠스 낮춰, 중심 낮추고 해. 뒤로 빼, 발.
서포트 안 하나 봐. 돌면서 해, 앞으로. 그렇지, 그렇고 해. 뿌려가, 앞으로 그냥 뿌려. 맞추려고 하지 마. 그냥 뿌리는 거야. 어이씨, 오이, feinting 멋있었다, 방금. 어이, 거리감 못 잡고. 거리감 대치를 하면은 feinting 주고받아야 돼. 수싸움이 있어야지.
레벨 change.
Feinting. 자, up down 준비해. Up down 준비하고.
그렇지, 세팅 해놔 계속. 그래, 아이.
편하게. 자, 들어오면 앉았다가 뒤로 점프해서 나가. 뒤로 점프해서 훅으로 해봐. 가볍게.
화려하게 안 해도 돼.
들어봐. 중앙에 계속 있어.
손 내야지. Probing 내, probing 내.
네가 천천히 압박해.
그래, 그래.
그렇지.
오른손으로도 probing 그래.
얕게 해, 얕게. 얕게 해.
나이스. 밑에 또 레벨. 레벨 good.
얕게, 얕게. Up down, up down.
Ducking도 한 번씩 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Up down은 천천히도 했다가, 빨리도 했다가.
다시 돌아가고.
천천히 해, 괜찮아.
동기 오른손 더 올리라. 그래.
또 레벨, 레벨. 그냥 나가면 안 돼. 그냥 나가지 말라고.
Feinting. 지훈이 마지막 라운드 feinting 많이 줘라. 그렇지.
또.
Feinting. 그렇지. 대치 빠르네. 대치를 빨리 해야지. Feinting.
겨드랑이 타지 마. 엘보로 잡아.
지훈아, 밀지 말고 해. 밀지 말고.
겨드랑이 손 빼고.
네가 해봐라, 지훈아.
Good.
보면서 해. 침착하게 해. 앉지 말고.
겨드랑이 손 빼고. 브레이크. 다시.
편하게. 다시 중앙 잡아. 빨리 잡아. 중앙 대치 빨리 해라, 임마.
아니야, 제자리에서 받지 말라고.
Feinting 하더라. 1분 남았다. 신경 써라. Feinting. Feinting 주라고 계속. 스텝 주고, 잽 주고, 앉았다 일어나고.
앉았다가.
그렇지. 잽 뿌리고 커트 준비해. 계속 커트 준비해. 해, 움직이면서.
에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지금 저 이거 끊어져가지고 그냥 이대로 남은 시간만.
편하게. 지금 돌면서 해라. 돌면서가 임마 그냥 도는 게 아니고 압박을 써야지.
가대!
자, 다시 낮춰. 네가 딱 앞에 서 있어.
강석진, 이승호 준비.
석진아.
강석진, 이승호 준비.
그렇지.
가대, 가대.
잽 잘 받네. 제자리에서 받아도 되고 뒤로 좀 해도 된다. 그렇지. Feinting. Feinting 줘, feinting.
카운터.
편하게. 압박하지 말고. Feinting. Feinting 주라고. 줬다 계속 빼.
카운터, good. Nice.
스톱!
인터 들고.